안녕하세요. 이번에 저희 동생이 입대를 하게 돼서 어, 강원도 화천으로 데려다 주는 길에 춘천에 있는 닭갈비집에 다녀왔습니다. 몰랐는데 엄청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 통나무집 닭갈비라고 아시나요? 어, 백종원 삼 대 천왕에 나왔다고 돼 있더라고요. 저희는 그냥 몰라서 네이버 지도에 쳐보고 평점이 좋길래 갔다 왔습니다. 열 시 반 오픈인데 저희가 딱 열 시 반에 여기 도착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다행히 기다리지 않고 바로 먹었습니다. 저희는 다섯 명이서 갔고요. 닭갈비 이 인분씩 총 사 인분을 시켰고 감자 부침 하나 시키고 막국수 두 개 시켰습니다. 어, 생각보다 감자 부침이 너무 맛있었어요. 바삭바삭하고 짭조름하고 닭갈비는 그냥 우리가 아는 그냥 흔한 닭갈비 맛이었어요. 조금 자극적이지 않은 좀 심심한 닭갈비 맛이었는데 어, 솔직히 말하면 만약에 줄 서서 먹어야 된다? 그럼 저는 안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기다리지 않고 그냥 먹을 수 있다? 저는 그러면 다시 와서 먹을 것 같습니다. 어, 왜냐면 사실 닭갈비는 어, 맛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특별하게 맛있는 그런 맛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 춘천에서 일 년 정도 거 사셨던 적이 있으셨다 그러더라고요. 저도 처음 알았는데, 근데 본인들 말로는 굉장히 오리지널의 맛이다. 막국수도 완전 오리지널 막국수 맛에 가깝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어, 닭갈비 되게 슴슴해요. 오히려 이 옆에 어, 이름을 몰라, 모르겠는데 그 옆에 원조 막국수집이 있는데 어, 그 집 막국수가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막국수도 맛있긴 한데 막 그렇게 막국수 맛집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어, 편안하게 안정빵으로 먹고 싶다, 좀 어른들이 있다 그러면 좀 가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서비스는 친절하지도 않고 뭐 불친절하지도 않고 딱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. 가격도 적당했고요. 그냥 춘천 가시는 길에 드셔보세요. 웨이팅이 없으면 재방문 의사 있습니다. 다음에 다시 뵐게요.